스타트온 스타트업, 세상 단 하나의 아이디어, 이공이이 창업 프로젝트 스타트업 서바이벌. 안녕하세요. 창업인의 꿈을 응원하는 엠씨 장민호입니다. 열 장의 결승행 티켓을 두고 벌이는 일 대일 데스매치. 이번에는 동행이라는 주제로 심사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 어떻게 보면 서바이벌에서 심사위원들도 피할 수 없는 게 있다면 바로 이 일 대일 데스매치일 것 같습니다. 싫든 좋든 어쨌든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과연 오늘은 어떤 팀이 심사위원을 고민에 빠뜨리게 될까요? 이공이이 창업 프로젝트 스타트업 서바이벌. 자, 과연 참가팀들은 동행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특히 두 팀이 반려동물 관련 플랫폼 기업이라 그런지 서로 이 상대팀에 대해서 신경이 더 쓸 것 같거든요. 어쨌거나 이제 같은 업계의 두 분인데 두 분 중에 한 분은 결승행으로 다이렉트로 가고요. 한 분은 여기서 도전을 멈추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삼 분 사업 발표 시작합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발표를 함께 해준 온라인 청중단을 모십니다. 자, 온라인 청중단 여러분, 아, 네, 이제 마음의 결정을 내리셨습니까? 확실히 결정을 내리셨죠? 자, 그럼 어떤 팀이 탑텐에 올라가게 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가팀들은 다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최현일 대표님 그리고 김도현 대표님 무대로 나와주세요. 우리 그 같이 온 친구 소개 좀, 좀 부탁드릴까요?
아, 네.
대리요?
네, 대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알링이.
대리님을 특별히 같이 모시고 온 이유가 있을까요?
네.
개인기 같은 거 있어요?
알링이. 알링이 어디 가?
오, 말 안 듣기 개인기?
알링아.
네.
알링이 앉아. 알링이 앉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알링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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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너 대리, 대리님, 대리님, 대리님 개인기 없는 걸로 할게요.
<laughs> 알링아, 일로.
네.
간식 배부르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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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고, 예쁘라. 앉아. 앉아. 자, 이제 심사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심사위원은 과연 어떤 팀의 사업 아이템을 선택했을까요? 자, 이렇게 되면서 페오펫의 최현일 대표께서 결승에 올라갔습니다. 네, 세상을 연결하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동행에 대한 주제로 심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팀은 바로 인생이라는 여정을 함께할 동행을 찾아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팀입니다. 무대로 모셔서 이야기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두 팀 무대로 나와주시죠. 예, 잘 들었습니다.
현재까지 입장 퍼포먼스로는 일 등이에요. 현재까지 일 등입니다. 질의응답이 끝이 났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심사위원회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자, 첫 번째 질문 박계나 의원. <laughs> 송길영 심사위원님은 미리 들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정말 막상막하의 준결승전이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의 이야기까지 들어봤습니다. 결승에 진출하게 된 탠덤 고생 많으셨고요. 조만간 결승 무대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자, 우리 박수 한번 보내드리죠.